배뇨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면 항상 긴장하는 상태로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정말 클 텐데요. 고령 인구가 늘어나면서 배뇨장애 환자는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증상은 노년층이 겪는 고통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나이가 들면서 찔끔찔끔 나오는 소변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죠. 오늘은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소변량이 많지도 않은데 자꾸 화장실에 가야 하고 또 화장실에 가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 어려운 상황을 겪게 되기도 하는데요. 노년이 되면 왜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게 될까요? 이것은 주로 노화로 인해 방광의 기능이 변화하고 소변을 저장하고 배출하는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노화로 인한 변화로는 방광의 수용 능력이 감소하고 방광 근육의 힘이 약해져 소변을 완전히 비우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방광에 소변이 잔류하게 되어 소변이 자주 나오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노화에 따라 요로와 관련된 조직의 탄력성이 감소하고 신체의 수분 조절 능력이 저하되어 소변 보는 횟수가 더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데요. 수면 무호흡 증후군과 관련하여 야간 배뇨가 자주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 증후군 환자의 80% 이상이 야간 배뇨 경험을 한다고 밝혀졌는데요. 이는 수면 중 호흡이 멈추는 수면 무호흡 증후군으로 인해 산소 공급이 감소되고 심장 부하가 늘어나는 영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몸은 나트륨과 물을 제거하도록 지시하는 단백질을 분비하여 야간 배뇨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최근 호박씨를 먹는 방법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호박씨가 배뇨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호박씨에 함유된 피로갈롤은 방광의 과도한 수축을 억제해줍니다. 호박씨의 피로갈롤은 스트레스로 인해 방광이 예민해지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호박씨를 어떻게 먹어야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호박씨는 껍질을 까서 갈아 먹어도 되고 그냥 통째로 먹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호박씨의 껍질을 까지 않은 채 그대로 먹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은데요. 이렇게 먹게 되면 호박씨 껍질의 식이섬유도 함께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박씨의 섭취 방법은 호박의 과육을 분리한 후 햇볕에 말려주는 것입니다. 잘 말린 호박씨는 껍질을 채 기름을 살짝 두른 팬에서 바삭하게 볶아줍니다. 바삭하게 볶으면 껍질의 질긴 맛이 완화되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호박씨를 기름에 볶아도 좋고 깐 호박씨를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 볶아서 드셔도 좋습니다. 호박씨를 가루 형태로 만들어 드셔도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것이 좋을까요? 호박씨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약 30g 정도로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의 양을 드시면 됩니다. 호박씨 섭취량은 개인의 상황과 선호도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조절하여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호박씨를 섭취할 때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호박씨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호박씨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통, 구토, 복부 팽만감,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박씨는 제대로 섭취하면 방광 근육을 강화시키고 방광이 지나치게 수축하는 것을 막아 야간뇨와 요실금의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치료약이 아닌 식품으로 분류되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